네, 안녕하세요. 밥도둑 세상에서 간재미무침 맛있어서 이번에 또 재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새콤달콤 맛있는, 약간 매콤해요. 저희들은 매콤한 걸 좋아해서 맛있습니다. 그래서 또 이렇게 시켜서 무사히 잘 왔습니다. 맛있는 간재미무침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밥맛 없을 때 이렇게 야채하고 조금 넣어서 비벼 먹어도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맛있는 간재미무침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밥도둑 세상에서 시킨 거고요. 1kg씩 시켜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